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책이 세상에 나온 지 벌써 한 달이 훌쩍 넘어갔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신 덕분에 책이 잘 팔려서 이 쇄도 찍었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출판 기념 강연회를 열고자 하는데요. 평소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사항이나 혹은 제가 유튜브 상으로는 말씀드리기 어려웠던 내용들, 그리고 책에 관한 내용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알고 싶었던 뭐 내용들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 제가 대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예스이십사나 교보문고, 인터파크, 알라딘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신청 인원과 강연회에 참여하고 싶은 이유를 간단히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링크는 제가 영상 하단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셔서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좋은 기회가 돼서 이렇게 강연회를 열게 되었는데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